안 하는데 이게 건너붙이는 게 안 되니까 나와 끊으셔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어떻게 두죠?
밀어야지.
네, 여기를 넣으시면은 백은 어떻게 둬요? 백도 넣으면은 얘가 이제 도로 갇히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바둑의 정석을 이제 배우시면은 <clears throat> 자, 요런 모양에서 날일자로 이제 덮어가요. 우리 프로들이나 다 좀 두시는 분들은 다 같이 여기 받아주는데, 그거 나하고 이제 호선바둑은 받아주질 않아. 또 이제 딴 데 가서 이렇게 끊는단 말이에요. 프로들은 끊는 사람이 없던데. 여기서도 지금 끊었잖아요. 두는 게 똑같아. 자, 여기서 어떻게 두더라 하는 거죠? 여기 늘거나 이게 아니에요. 이쪽 붙이는 게 맥이야, 이거요. 네. 근데 젖히면은 이쪽 호구치고 뻥 뚫고 나가시는 거예요. 나가면은 이제, 자, 막히면 반쯤 갔다 그랬죠? 뚫리면 반쯤 망한 거예요. 공격한 사이 반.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나쁜, 그러니까 모양이죠. 그래서 이제 모양 정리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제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붙이는 게 맥. 그럼 요 형태가 위치가 바뀌었지만 흑의 다음 수가 이제 어디인가요? 예, 붙이는 게 이제 기본 맥. 그럼 젖히는 게 뻥 뚫리니까 호구 자리로 뻥 뚫리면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할 수 없이 둬야 되는데 제압을 당하면은 흑은 백은 제자리 걸음이다. 제자리 걸음. 자기 귀에서 먹어봤자 제자리 걸음이다 이거죠. 네. 제가 바둑 뭘 하나를 배우면은